자, 그리고 이제 오세훈 단일 후보의 민주당 등장, 제1야당 조직력 고스란히 흡수. 영선이 사진도 잘, 예, 송산세 TV 사진 한번 잘 박았네요. 영선이. 네, 영선이가 믿을 건 안 생긴 폐뿐이니까. 그래서 우리 대깨 틀딱 정수파여서, 예, 선거에 가서, 예, 투표소에 가서 영선이 찍어야지 가서 갔는데 막상 투표장에 들어서면 한 번쯤은 생각할 거 아니야. 세훈이 잘생겼는데. <laughs> 그리고 이 사진 봐요. 연합뉴스도 이 사진, 예, 지금 오늘자 여론조사인데 48.9%, 박영선 29.2%. 예. 예? 가세연에서도 얘기했지만 사진 기자들, 예, 그냥 찍는 거 아닙니다. 네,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고 스포츠 좋아하시면 아시겠지만, 예, 어떤 특정 프로축구 선수 깔 때 보면, 예, 기자들이 웃긴 장면, 예, 박지성이 못할 때는 박지성이 이상한 장면들 막 많이 실어주고, 호날두가 욕먹을 때, 예? 날강도 할 때는, 예, 호날두 이상한 사진, 메시가 욕먹을 때는 또 메시 이상한 사진. 예, 지금 보세요. 예, 인드라가 얼굴 천재 오세훈 하니까 뉴스가, 예, 연합뉴스 사진 봐봐. 예, 얼굴 천재 오세훈, 박영선 얼굴 봐봐요. <laughs> 아, 사진 기자들도 눈치를 많이 까고 있다. 네, 이거는 인드라 볼 때 얼굴 천재냐 안 생긴 팸이냐 이 대결이다. 저는 이렇게 이번 서울시 보궐선거를 규정하고 싶습니다. 얼굴 천재 세훈이냐 안 생긴 팸이냐 이 대결로 보인다. 아, 철수가 미국 가서 뭘 했냐. 철수 형이 미국 가서 국유본은 알았겠죠. 국유본은 배운 거야. 대세가 뭔지를 아는 거예요. 네, 과거에는 국유본을 몰랐을 때니까 개인 욕심이 있잖아. 욕심을 부렸던 거고, 미국 갔다 와서는 철수가 욕심을 버렸더라고요.
예. 대세에 순응하는. 그리고 2010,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세훈이도 천주교고 영선이는 종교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 철수도 무교였다가 2017년경인가 천주교로 개종했어요. 개종이 아니지, 무교였으니까. 네, 하여튼간에 한국에서는 이 천주교가 그 쪽수에 비해서 정치인들 상당수가 다 천주교예요. 네. 이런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예수의 또 음모론 나올까봐. 예수의 음모는 아니에요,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비니 억지로 웃는 도끼 아줌마, 단일화에 훈훈해진 오세훈. 그냥 얼굴 천재 오세훈, 그냥 안 생긴 페미, 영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 딱 사진 구도가 그거야. 인드라가 얘기한 다음에 어저께 이거 포스팅한 다음에 딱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사진 기자들이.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서울 전 지역에서 앞섰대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